아니 민서야, 복장이 왜 그런데?
오늘 놀러 간다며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입고 왔는데.
아니 그래도 일은 끝내고 가야지.
오빠는 왜 그러는데?
<laughs> 아니 일 끝나고 바로 가야지. <laughs>
<laughs> 우리 휴가 갈 때 뭐 타고 갈 건데?
일단 휴가 갈 때 딱 타고 가기 좋은 차 4대가 있는데 요거는 구독자님들도 좀 같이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거든.
응.
일단 차박을 해야 되잖아.
응.
제일 기본적인 베이스 먼저 말해줄게.
어.
카니발.
이거 전부 다 카니발 아니야?
맞아.
비싸 보이는데?
근데 이게 또 금액대로 또 다르단 말이야. 1,000만 원대로는 All New 카니발, 그리고 요게 더 뉴 카니발인데 요거는 1,000만 원 중후반, 카니발 4세대는 3천만 원 전후면 구매가 가능하단 말이야. 근데 All New 카니발이랑 더 뉴 카니발은 거의 똑같이 생겼어.
응.
그리고 카니발 4세대는 디자인부터 뭐 옵션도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잘 보고 또 예산에 맞게 구매하면 됩니다.
응. 오빠, 근데 확실히 이 차보다 이 차가 더 이쁘긴 하다.
그치?
이게 사람이나 차나 연식이 더 중요하다.
네 월급 깎이고 싶나?
<laughs>
이거 봐봐, 실내가 진짜 넓다니까?
이쁘다. 나 한번 타볼래.
<laughs> 아니 뭐 하는데? 튜브 이거 빼라. 왜 튜브를 끼고 있는데?
아니, 나 이거 빼고 바로 놀러 갈 거라고.
<laughs> 진짜 어렵네.
<laughs>
요게 9인승이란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타기도 좋고
오빠 덩치에 잘 맞네.
이게 진짜 넓단 말이야.
응.
휴가 갈 때 여럿이서 타기가 좋은 거라. 커플들끼리 타기도 좋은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점, 한 대로 가기 때문에 싸우면 답도 없습니다.
<laughs> 분위기 끔찍하다.
완전 안 되지. 그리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9인승이기 때문에 버스 전용 차선도 달릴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참고해야 될 점이 6명 이상 꼭 타 있어야 됩니다. 이거는 차박하기 좋은 차 플러스 패밀리카라고 보면 되거든.
근데 이건 확실히 뭔가 크고 약간 웅장해. 호랑이 빡! 약간 이런 느낌?
웅장하고 호랑이 빡 이런 느낌이야.
<laughs>
근데 그게 딱 내 같은 느낌이잖아. 빡 웅장하고.
오빠는 진짜 밥 깔고 있는 소 느낌이야. 근데 그것도 많이 쳐준 거고 송아지야, 송아지 포스가 그냥.
니 휴가 가기 싫지? 요 팰리세이드는 19년식, 20년식 초창기 모델은 2천만 원 초반대부터 구매가 가능하고, 그리고 더 뉴 팰리세이드는 또 3천만 원 초반대로도 구매가 가능하단 말이야. 근데 3.8 가솔린 기준이야. 디젤은 또 수출이 나간단 말이야.
아, 수출 나가면 좀 비싸지잖아.
오, 어떻게 알았어?
짬밥이 지금 좀 있는데.
니 서당계 몇 개월 차더라?
<laughs>
요거 실내 봐봐. 이쁘거든, 실내가.
오, 이건 진짜 깔끔해가지고 신세대 느낌이 난다.
인서야, 신세대라는 단어가 이미 그냥 끝났다.
아, 좀 그랬지? 다시 MZ 느낌이 난다. <laughs> 이거 아이가.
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물어보자. 신세대란 단어가 맞습니까?
오빠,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30대에서 50대가 가장 많아.
맞다.
그러면 신세대가 최고라고.
똑같다. 아마 최고라고 말할 거 맞지? 우리랑 어차피 똑같네.
<laughs> 이거는 실내가 진짜 넓은데?
이거는 거의 뭐 우리 집이지 뭐.
여기는 약간 푹신푹신한 게 있어.
이거는 깔아놓은 거긴 한데 이 차가 원래 그런 건 아니야.
뭐야.
이거는 거의 뭐 우리 집 침대급.
그건 좀 오바 같긴 한데.
민서야, 이거 튜브 좀 제발 좀 빼면 안 되겠나? 차박하기가 최고인 게 엄청 넓잖아.
응.
그래서 이게 폴딩까지 돼버리면 3명까지도 충분히 잘 수 있는 거지. 가족들이 전부 다 놀러 가서 차 안에서 전부 다 잘 수 있다.
이 차에서? 전부 다?
전부 다 한 15명 정도까지 가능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여기 다 같이 있으면 죽지 그냥 더워가지고.
뭘 죽어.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 기본적으로 옵션 사항이 너무 좋아.
응.
그리고 2천만 원 초반으로도 구매가 가능하잖아.
근데 19년식이면 보증기간이 지났잖아.
그치? 지났지?
지났는데 고장나면 어떡해?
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우리 한우카에서 구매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전부 다 수리해줍니다.
어. 오, 그럼 내 것도 다 막 무료로 해주겠네?
가자.
왜? <laughs> 왜 나는 아닌데 또.
<laughs> 가자고.
<laughs> 응.
차박이랑 고로 평탄화가 중요하단 말이야.
응.
우리가 누워 잘 때 어때? 뭐 그래, 이게 울긋불긋하고 이러면 못 잔단 말이지.
평평해야지. <laughs> 어.
그래서 거기에 가장 특화가 된 차 바로 올뉴 쏘렌토.
근데 이 차는 카니발만큼 안 큰데? 왜 좋은 거야?
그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. 자, 잘 봐봐.
어.
내가 요렇게 앉았을 때 머리도 잘 안 닿이고 <laughs> 앉은 키가 컸나? 이게 살이 좀 쪘나? 왜 닿이지? 아, 일단 기다려봐. 그리고 이렇게 누웠을 때 다리가 좀 안 나와야 되거든.
어. 오.
편하잖아.
어.
이게 시몬스 침대다. 그냥 진심으로 진짜 편하단 말이야.
<laughs> 오빠 여기서 자면 되겠네 앞으로.
민서, 네가 앉아봐봐. 진짜 편하거든 이 차가. 근데 아까 나도 안 닿였잖아.
오.
근데 니 다 있는 거 보니까 다리 길이가 <laughs> 아니 앉은 키가 한 1m 되는 것 같은데.
안 다 있어 여기 남는다고. 아니라고. 그럼 내가 다리가 60cm냐고.
다리 60cm 아니었나?
<laughs> 오빠 그럼 아까 다였으니까 앉은 키 1m 50이겠네.
<laughs> 내가 앉은 키가 1m 50, 머리가 30cm인데 말이 되나?
머리가 30cm고.
<laughs>
<laughs> 오빠 너 불편한데?
아니 튜브 좀 빼라. 이거 도대체 왜 끼고 있는 건데?
아니 놀러 가고 싶다고.
아니 끝나고 진짜 놀러 가자. 아, 이거 의지가 너무 강하다 이거.
알겠다.
요 차량이 올뉴 쏘렌토인데 14년식에서 15년식은 1000만 원대, 18년에서 19년식의 더 뉴 쏘렌토는 1000만 원 후반대로 구매가 가능하단 말이야.
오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. <laughs> 아니 아까부터 자꾸 차 금액 왜 말해주는 거야?
일단 봐봐봐.
왜?
민서야, 우리도 차도 팔아야지.
어?
휴가도 가고 돈도 벌고 하지.
<laughs> 아.
맞지?
어, 다시 하자 그럼. 오빠 차 좋다.
아, 차 좋지?
얼마라고? 오빠 근데 내가 타기에는 너무 큰데 좀 귀엽고 좀 감성은 있으면서 저렴한 차는 없어? 뭔데? 어디 간대? <laughs> 오빠 여기서 뭐 하는데? 왜 카레를 뜯고 있는데?
아니 마지막 추천 차량 다마스.
<laughs> 어.
작고 감성 있고 귀엽고 저렴한 차.
좀 그런 거 같기도 하다.
<laughs>
그래서 여기서 카레를 왜 뜯고 있냐고.
아니 옛날에 고속도로 다닐 때 이거 다마스 타고 다 같이 뭐 차 막힐 때 카레 끓여 먹고 이런 거 기억 안 나나?
<laughs> 장난 좀 치지 말고.
아 진짜로 있다니까. 아니 구독자님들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있을걸요?
한 입만.
절대 절대 안 되지. <laughs> <laughs> 요즘에는 다마스로 캠핑카도 많이 만든단 말이야.
<laughs>
이 실내 공간이 진짜 넓어. 민서야, 근데 이게 하나 단점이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수동이야.
뭔데? <laughs>
발 보이지?
뭔데 이거? 나 처음 본다. 내가 할 줄 모르는데?
그리고 요 봉 요거 이게 다 수동이거든.
와, 이거 한 10년 전에 보던 건데 오빠 실내가.
근데 이거 18년식이야.
어?
이거 연식 얼마 안 됐다. 그리고 이게 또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no power 핸들이라고, 보통 우리가 핸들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오잖아.
어. 응.
근데 얘는 안 돌아와.
어.
이거 봐봐. 안 돌아오잖아.
큰일 났다. 내는 못한다 오빠. <laughs> 오빠 왜 자꾸 카레 먹는데? <laughs> 배고프지?
아니, 다마스를 설명할 때 무조건 카레를 먹어야 돼.
어?
근데 어쨌든 운전은 내가 해줄 테니까 니 이 차 살래?
아니 근데 오빠 한 입만.
아, 진짜 안 된다.
한 입만 좀 줘.
진짜 안 된다. 니 이거 사면 줄게.
와, 진짜 섭섭하다.
안 된다.